안녕하세요. 연세연유과 원장 유방갑상선 전문의 남상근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식단도 조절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 살은 전혀 빠지지 않고 오히려 체중이 늘어나는 답답하고 좌절되는 상황. 어, 저도 이런 환자분들을 많이 만나보기 전까지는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물만 먹어도 살이 찐다는 말이 단순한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 때문이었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가 잘 안되는 숨겨진 원인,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비만의 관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정말 비만의 원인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 맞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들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를 조절합니다. 이 호르몬이 부족하면 기초 대사량이 감소하고 결국 체중 증가로 이어집니다. 통계에 따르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체중 증가를 경험하고 평균적으로 삼에서 오 킬로그램, 심하면 십 킬로그램 이상 늘어나기도 합니다. 어, 이건 아주 단순히 많이 먹어서가 아니라 호르몬 부족으로 인한 대사 저하 때문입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면 체중과 외에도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피로감과 무기력감을 느끼고 추위에 민감해지고 변비가 생기고 피부가 건조해지고 머리가 푸석푸석해지고 우울해지고 그리고 근육이 약해지는 것 같고 생리 불순도 생깁니다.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의심하고 병원에 가셔서 혈액검사를 꼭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 갑상선 호르몬 검사는 보통 티포, 티쓰리, 티에스에이치를 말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티포는 비활성형 갑상선 호르몬이고 티쓰리는 활성형 호르몬으로 에너지 생성에 직접 작용을 합니다. 티에스에이치는 갑상선을 자극해서 티쓰리, 티포 생성을 촉진하게 됩니다. 즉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면 티쓰리, 티포는 낮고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촉진하기 위해 티에스에이치는 정상보다 높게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혈액검사 수치가 정상인데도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무증상 갑상선 기능 저하증입니다. 티에스에이치는 정상 범위는 검사 기관마다 다르지만 대략 영 점 사에서 사 정도입니다. 무증상 갑상선 기능 저하증 경우 이 티에스에이치가 정상보다 높지만 티쓰리, 티포는 정상인 경우로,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갑상선을 계속 자극해서 갑상선 호르몬은 정상으로 만드는 상태입니다. 갑상선을 쥐어짜는 것입니다. 공식적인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진단되지도 않고 보통 약도 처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몸은 이미 피로하고 살은 빠지지 않고 이 상태가 지속되면 진짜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우리가 정상이라고 알고 있는 티에스에이치도 사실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국립임상생화학회에 따르면 건강한 사람의 구십오 퍼센트는 티에스에이치가 이 점 오 미만입니다. 그래서 많은 기능의학 전문의들은 티에스에이치를 일 근처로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말을 합니다. 이 수치가 안정되어야 에너지 대사, 체온 조절, 지방 연소가 잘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어떻게 치료할까요?
일단 진단을 받으시면 보통 갑상선 호르몬 보충요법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갑상선 호르몬이 정상으로 돌아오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혈액 검사로 호르몬 용량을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기에는 한 달 간격으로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육 개월에서 일 년 간격으로 검사를 하게 됩니다. 약을 먹는 기간도 개인차가 있는데 보통 몇 주에서 몇 달이 될 수도 있고 평생 동안 약을 드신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갑상선 기능이 회복되지 않아서 당뇨나 혈압처럼 평생 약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시지만 생활습관과 영양상태를 개선하면 갑상선 기능이 회복되고 약을 줄이거나 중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국제기능학회의 자료에 따르면 갑상선 기능을 도와주는 요인과 방해하는 요인이 나뉩니다. 다음 그림에 오른쪽에 있는 것들이 갑상선 기능을 좋아지게 하는 요인들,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것이 갑상선 기능을 떨어뜨리는 요인들입니다. 먼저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요인들에는 요오드, 아연, 셀레늄, 비타민 B, C, D, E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포의 티쓰리 전환을 돕는 요인들, 즉 활성형 티쓰리로 전환을 돕는 데 필요한 요인들은 아연과 셀레늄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 안에서 갑상선 호르몬이 민감도를 높이는 요인들에는 비타민 A, 아연, 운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방해하는 요인들에는 스트레스, 감염, 방사선, 독성 물질들이 있고 티포, 티쓰리 전환을 방해하는 요인들은 마찬가지로 스트레스, 저칼로리 식이, 염증과 독소, 감염 등이 있습니다. 결국은 갑상선 기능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셀레늄과 아연, 비타민 B군과 같은 영양성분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적절한 운동을 해야 되고 갑상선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저칼로리 다이어트는 오히려 금물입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도 중요합니다. 이런 생활습관과 영양 보충은 무증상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티에스에이치가 이 점 오 이상일 때도 상태를 호전시키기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요약하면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도 살이 빠지지 않으시는 분들, 혹은 쉽게 지치고 무기력한데 혈액검사상 정상이라고 들으신 분들이라면 먼저 갑상선기능 저하증 또는 무증상 갑상선 기능 저하증인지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티에스에이치가 이 점 오 이상인 경우 갑상선 호르몬이 정상 범위라고 해도 갑상선 기능 최적화 관점에서는 개선이 필요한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진단과 함께 생활습관과 영양균형을 함께 관리한다면 갑상선 기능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체중 감량은 물론 삶의 질도 눈에 띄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고정 댓글에는 도움이 되는 내용들로 남겨놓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